안녕하세요. 성령운동의 변호자 바울의 영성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박혁 전도자에 대해서 나누고자 하는데, 요즘 참 관심이 이목이 집중되는 기독교 인물이죠. 박혁, Brother Hyeok. 어, 진짜 그의 사역이 이적과 표적이 넘쳐나고 정말 하나님의 그런 일하심이 눈에 선명하게 보이는 그런 인물인데, 그를 비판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을 나누려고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어, 여러분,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그이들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들이 해야 될 거예요. 어찌 보면 박혁이 하고 있는 사역이, 그가 하고 있는 모든 축사와 치유와 설교와 회개 운동을 일으키는 그 모든 사역들이 원래 신학을 전공한 목사가 해야 될 사역들이에요, 여러분. 목사가 안 하니까, 목사가 못하니까 기도 안 하고 성경 안 읽고, 성경도 생명의 양식으로서 먹는 게 아니라 설교 준비만을 위해서 설-, 성경을 인용하기에 바쁘고 양식이 되도록 먹지 않기 때문에 박혁이처럼 그렇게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 나타나지 않는 표적 없는 믿음을 믿음이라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육 장 후반부가 말하는 믿는 자들에게는 따르는 표적이 있을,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후반부는 여러분 마가가 작성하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오죽했으면 후대 사람들이 마가복음 후반부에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을 삽입했습니까? 여러분, 하도 그 표적을 부인하니까, 부정하니까 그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없는 믿음을 믿음이라고 주장하고 우기니까 후대 사람들이 마가복음에 예수님께서 실제 하셨던 말씀을 따와서 마가복음 후반부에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구절을 넣어주신 것 아닙니까?
오죽했으면 그런 믿는 자들에게 표적을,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을 후대에 알리기 위해서 그런 예수님의 과거 하셨던 말씀을 삽입해, 삽, 삽입했겠습니까? 여러분, 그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 있는 믿음을 가지라는 성령의 강한 그런 바람이십니다. 성령의 강한 말, 선포이십니다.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 나타나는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어, 제가 박혁의 더킹 크루세이드에 한번 갔었어요. 당진 집회에 한번 가서 하루 전날 가서 거기서 차에서 핫팩 붙이고 패딩 입고 자, 잠자고 주차 자리 없을까봐 그렇게 했는데 하룻밤 자고 성회에 참석했는데 당진 집회 때 아, 그런 오열의 회개는 처음이었어요. 진짜 오열의 눈물이 막 밀려오면서 진짜 가슴을 치면서 회개했어요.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그렇게 왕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있었구나. 내가 정말 내 스스로 왕이 되어서 내가 왕처럼 살았, 살면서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천대하고 박대하며 살았구나. 그 오열의 회개를 통해서 정말 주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 목발을 집은 사람들이 목발을 벗어던지고 휠체어를 탄 사람들이 휠체어를 벗어던지고 어떤 아기가 있었어요. 아기가 있었는데 산소호흡기를 하고 산소호흡기를 하고 엄마 아빠의 품에 안겨서 아주 힘겨워하는 모습을 하고서 박혁이에게 기도를 받는 장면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 아이가 치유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목발이나 휠체어처럼 분명한 그런 눈에 보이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지만 그런 갈급한 사람들, 그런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 그토록 애절한 사람들을 위해서 목사들이 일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미련한 박혁이를, 신학도 전공하지 않은 박혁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지혜 있다 하나 기도하지 않고 지혜 있다 하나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 있는 살아있는 믿음이 없고, 저는 솔직히 박혁이를 만나서 너무 행복했어요. 저보다 세 살이 어려요. 박혁, 브라더 혁이라는 친구가 저보다 세 살이 어려요.
제가 구십인데 그 친구는 구십삼이에요. 박혁이는 구십삼이고, 아, 그렇게 어린애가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네. 저렇게 어린애가 나보다 세 살이나 어린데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으로 쓰임받네. 나보다 세 살이나 어린데 진짜 그런 주님과의 관계성, 그게 정말 부럽고 도전받았어요. 도전받고 진짜 나도 더 기도해야 되겠다. 나도 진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고 싶다. 나도 저렇게 주님이 자유하게 쓰시는 종이 되고 싶다. 주님이 자유하게 들어 쓰시는 그릇이 되고 싶다. 그런 간절한 소망을 갖게 됐어요. 그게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사역이 귀신 쫓고 병 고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회개를 선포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선포하고 그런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의 생애를 재현하면 박수 쳐줄 일이지 뭐가 잘났다고 그렇게 비판해대고 그렇게 난도질을 해댑니까? 여러분, 진짜 박혁이를 갈구고 오해하고, 물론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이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저도 anointing water, 뭐 기름 부음 카드 나눠주고 저도 기름 부음 카드 받았는데 그런 좀 이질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오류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오류가 없는 사람은 없는데 그 오류 좀 있다고 그 오류를 부각시켜서 마치 전체가 사탄의 종인 것처럼 사탄의 하수인인 것처럼 몰아가고 그렇게 그런 식으로 난도질 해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잘하는 건 박수 쳐줄 일이지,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가 나타나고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 진짜로 오늘날에도 나타나는 것은 박수 쳐줄 일이지 정말 난도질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정말 박혁이의 오류가, 수많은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오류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도 오류가 있고 심지어 저희 담임 목사님이신 윤석전 목사님도 때로는 일반적이지 않은 성경 해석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그런 오류가 없는 사람은 없다는, 오류가 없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그 오류에 너무 오류로 사람을 매도하지 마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그 열매와 사역의 열매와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그 표적, 그리고 그 회개의 눈물, 수많은 사람들이 흘리는 회개의 눈물, 성령이 임했을 때 흘리는 그 눈물, 진짜 그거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성령운동의 변호자 바울의 영성이었습니다. 아, 저의 표현은 연세중앙교회의 입장이 아닙니다. 저는, 저는 한 명의 개인적인 전도자로서 말하는 것 뿐이고, 어, 저의 박혁이에 대한 입장을 연세중앙교회의 입장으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